노후 월세 수익형 부동산 비교, 중년의 현명한 선택. 일부, 오피스텔, 다세대, 연립. 뭐가 노후 월세에 적합할까요? 중년의 고민과 선택의 시작. 은퇴 후의 삶을 상상할 때 많은 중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은 아마도 안정적인 생활비일 것입니다. 직장에서의 월급이 사라지거나 크게 줄어드는 시점에서 매월 꾸준히 들어오는 수입원은 그 어떤 자산보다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이러한 필요성 때문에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관심은 자연스럽게 높아지며 특히 월세 수입을 기대할 수 있는 오피스텔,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등은 중년의 노후 대비책으로 자주 거론됩니다. 하지만 막상 투자를 결정하려고 하면 어떤 종류의 부동산이 나의 상황에 가장 적합할지 쉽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오피스텔은 관리가 편하다고 하는데 수익률이 낮지 않을까? 다세대 주택은 수익률이 높다지만 세입자 관리가 복잡할 것 같은데 연립주택은 아파트와 비슷한데 어떤 장점이 있을까? 이러한 질문들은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고민하는 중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법한 고민들입니다. 각 부동산 유형마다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고 시장 상황과 개인의 투자 목표에 따라 적합한 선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을 따라가는 방식으로는 성공적인 노후 월세 투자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중년의 수익형 부동산 투자는 젊은 시절의 투자와는 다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젊을 때는 자산 가치 상승을 통한 시세 차익에 더 큰 비중을 두었다면 은퇴를 앞두거나 은퇴 후에는 꾸준한 현금 흐름이 최우선 목표가 됩니다. 매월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월세 수입이 있어야 생활비를 충당하고 예상치 못한 지출에도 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수익률이라는 숫자 이면에 숨겨진 공실 위험, 관리의 용이성, 유동성 등 다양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복잡한 고민 속에서 현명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각 수익형 부동산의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나의 재정 상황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대안을 찾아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부동산의 종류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중년의 시각에서 각 유형이 가진 장단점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어떤 점들을 특히 유의해야 하는지 함께 탐색해 볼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오피스텔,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이라는 세 가지 대표적인 수익형 부동산을 비교하며 중년의 노후 월세 투자를 위한 현명한 길을 찾아 나서겠습니다. 2부, 오피스텔, 편리함 속의 안정성인가, 숨겨진 위험인가? 수익형 부동산을 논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오피스텔입니다. 특히 중년 투자자들에게 오피스텔은 관리가 편하다는 인식이 강하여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옵니다. 실제로 오피스텔은 아파트와 유사한 형태의 주거 공간이지만 업무 시설의 성격도 겸하고 있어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편리함 속에는 간과해서는 안 될 숨겨진 위험 요소들도 존재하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오피스텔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관리의 용이성입니다. 대부분의 오피스텔은 전문 관리업체가 건물 전체를 관리하기 때문에 임대인은 개별 세입자와의 복잡한 문제나 건물 유지보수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월세 수금, 공실관리, 시설 보수 등 대부분의 업무를 관리업체가 대행해주므로 은퇴 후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 중년에게는 매우 편리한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역세권이나 대학가, 업무지구 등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위치하는 경우가 많아 비교적 안정적인 임대 수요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하며 풀옵션으로 제공되는 경우가 많아 젊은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그러나 오피스텔에는 몇 가지 숨겨진 위험과 단점도 존재합니다. 첫째, 상대적으로 낮은 수익률입니다. 오피스텔은 아파트에 비해 투자 비용이 적게 들지만 그만큼 월세 수익률도 다른 수익형 부동산에 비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오피스텔 공급이 과도하게 늘어난 지역에서는 공실 위험이 높아지고 임대료가 하락하여 기대했던 수익률을 달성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월세 수입을 기대했지만 실제로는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를 얻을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둘째, 부동산 가치 상승의 한계입니다. 오피스텔은 주거용으로 사용되더라도 건축법상 업무시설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아 아파트처럼 시세 차익을 크게 기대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물론 입지가 매우 뛰어나거나 개발 호재가 있는 곳은 예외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꾸준한 월세 수입에 중점을 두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셋째, 상업용 부동산 세금 문제도 고려해야 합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지만 취득세나 재산세 등이 주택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으며 부가가치세 환급 여부 등 세금 관련 복잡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금 문제에 대한 충분한 이해 없이 투자하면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피스텔은 편리한 관리와 비교적 안정적인 임대 수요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낮은 수익률과 가치 상승의 한계, 그리고 세금 문제 등 숨겨진 위험 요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중년 투자자는 오피스텔의 편리함에만 현혹될 것이 아니라 해당 지역의 공급량, 임대 수요, 그리고 세금 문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3부. 다세대 주택, 높은 수익률의 유혹, 그리고 관리의 현실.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 높은 수익률이라는 말과 함께 자주 거론되는 것이 바로 다세대 주택입니다.
여러 가구가 독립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지어진 다세대 주택은 한 건물에서 여러 개의 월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어 투자 대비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는 매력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높은 수익률의 유혹 뒤에는 임대인이 직접 감당해야 할 관리의 현실이라는 그림자도 존재하므로 중년 투자자는 이를 충분히 인지하고 접근해야 합니다. 다세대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높은 임대 수익률입니다. 한 건물에 여러 개의 독립된 주거 공간이 있어 각각의 세대에서 월세를 받아 총 임대 수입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세가율이 높거나 소액 투자가 가능한 지역에서는 투자금 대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형 가구의 증가와 1인 가구의 확산으로 인해 다세대 주택에 대한 임대 수요가 꾸준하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아파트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매입할 수 있어 초기 투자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그러나 다세대 주택은 오피스텔과는 다른 차원의 관리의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첫째, 임차인 관리의 복잡성입니다. 여러 명의 세입자를 상대해야 하므로 임대료 연체, 소음 문제, 주차 갈등, 시설물 파손 등 다양한 임차인 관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이 직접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해야 하므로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 편안한 삶을 기대했다면 이러한 관리 스트레스는 예상 밖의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둘째, 건물 유지보수의 책임입니다. 다세대 주택은 오피스텔처럼 전문 관리업체가 있는 경우가 드물어 건물 외부와 공용 공간의 유지보수 책임이 대부분 임대인에게 있습니다. 지붕 누수, 외벽 균열, 계단 청소, 조명 교체 등 건물의 전반적인 관리에 직접 신경 써야 하며 예상치 못한 큰 수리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건물이 노후화될수록 이러한 유지보수 비용은 더욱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잦은 공실 위험입니다. 오피스텔과 마찬가지로 다세대 주택도 공급이 과도한 지역에서는 공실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세입자가 자주 바뀌는 경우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중개 수수료와 공실 기간 동안의 임대료 손실은 수익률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주차 공간 부족이나 낙후된 시설 등은 세입자 유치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세대 주택은 높은 임대 수익률이라는 매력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임차인 관리의 복잡성과 건물 유지보수의 책임, 그리고 잦은 공실 위험 등 임대인이 직접 감당해야 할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습니다. 중년 투자자는 높은 수익률에만 현혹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의지가 있는지, 그리고 발생할 수 있는 관리 스트레스를 감당할 수 있는지 등을 충분히 고려하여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연립주택, 아파트와 다세대의 중간 지점, 그 장단점은? 수익형 부동산의 스펙트럼에서 연립주택은 오피스텔과 다세대주택, 그리고 아파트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는 독특한 형태의 주거 공간입니다. 아파트처럼 공동주택의 성격을 띠지만 다세대 주택처럼 소규모로 여러 가구가 거주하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간적인 특성 때문에 연립주택은 다른 수익형 부동산과는 다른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으며 중년 투자자는 이를 면밀히 파악하여 자신의 투자 목표에 부합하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연립주택의 장점은 상대적으로 넓은 면적과 안정적인 임대 수요입니다. 오피스텔이나 다세대 주택의 원룸, 투룸 형태보다 넓은 면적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 신혼부부나 어린 자녀를 둔 가족 단위 세입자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가족 단위 세입자는 일반적으로 장기 거주하는 경향이 있어 잦은 이사로 인한 공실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아파트에 비해 가격 부담이 적으면서도 아파트와 유사한 주거 환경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꾸준한 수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연립주택은 자체적으로 관리사무소를 운영하거나 주민들이 자율적으로 관리위원회를 구성하여 공용 공간을 관리하기도 하므로 다세대 주택에 비해 관리 부담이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연립주택에는 몇 가지 단점과 고려 사항도 존재합니다. 첫째, 유동성의 한계입니다. 연립주택은 아파트에 비해 매매가 활발하지 않아 필요할 때 빠르게 매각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연립주택의 경우 매수자를 찾기 어렵거나 원하는 가격에 팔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은퇴 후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할 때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둘째, 노후화에 따른 유지보수 비용입니다. 연립주택은 건축된 지 오래된 경우가 많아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건물 노후화로 인한 대규모 수리 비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벽 보수, 배관 교체, 주차장 정비 등 예상치 못한 큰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임대 수익을 잠식할 수 있습니다. 셋째, 아파트 대비 낮은 시세 상승률입니다. 연립주택은 아파트처럼 대규모 단지로 개발되는 경우가 드물고 브랜드 가치나 커뮤니티 시설 등이 부족하여 아파트만큼의 시세 상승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재건축이나 재개발 호재가 있는 곳은 예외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아파트에 비해 자산가치 상승폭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넷째, 주차 문제나 층간소음 등 다세대 주택과 유사한 주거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연립주택은 넓은 면적과 가족 단위 세입자 유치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낮은 유동성, 노후화에 따른 유지보수 비용, 그리고 아파트 대비 낮은 시세 상승률 등 여러 단점도 존재합니다. 중년 투자자는 연립주택의 이러한 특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가 꾸준한 월세 수입인지 아니면 시세 차익인지 명확히 한 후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5부 수익형 부동산 선택의 핵심 기준, 중년의 현명한 안목.
오피스텔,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등 다양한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단순히 수익률이라는 숫자만 보고 섣불리 투자했다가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꿈꾸는 중년에게는 현명한 안목을 가지고 핵심 기준들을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중년의 수익형 부동산 선택에 있어 반드시 고려해야 할 핵심 기준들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입지를 넘어선 수요 분석입니다. 단순히 역세권이나 대로변이라는 물리적인 입지 조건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지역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들의 주거 형태 선호도는 어떠하며 어떤 업종의 상가나 편의시설이 필요한지 등 실질적인 임대 수요를 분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피스텔은 대학가나 업무지구의 1인 가구 수요가 중요하고 다세대나 연립은 신혼부부나 소형 가족의 주거 수요가 풍부한 곳이 유리합니다. 해당 지역의 인구 이동, 개발 계획, 그리고 주변 공급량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미래의 임대 수요를 예측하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관리의 용이성과 나의 시간을 고려해야 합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임대인이 직접 관리해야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오피스텔은 전문 관리업체가 있어 비교적 관리가 쉽지만 다세대나 연립은 임대인이 직접 세입자와 소통하고 건물을 관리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퇴 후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 중년이라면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수 있는지 현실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만약 직접 관리가 어렵다면 전문 부동산 관리업체에 위탁하는 방안도 고려해야 하며 이때 발생하는 수수료도 수익률 계산에 포함해야 합니다. 셋째, 현금 흐름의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두어야 합니다. 중년의 수익형 부동산 투자는 시세 차익보다는 매월 꾸준히 들어오는 월세 수입이 핵심 목표입니다. 따라서 공실 위험이 낮고 임대료 연체 가능성이 적으며 유지보수 비용이 예측 가능한 부동산을 선택해야 합니다. 높은 수익률에 현혹되기보다는 다소 수익률이 낮더라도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보장해 줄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유동성과 출구 전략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수익형 부동산이라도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할 때 매각하기 어렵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아파트에 비해 오피스텔, 다세대, 연립은 유동성이 낮은 경우가 많으므로 필요할 때 얼마나 쉽게 팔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손실을 감수해야 하는지 미리 파악해야 합니다. 투자 전부터 매각 시점과 예상 가격을 고려하는 출구 전략을 세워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섯째, 세금 문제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부동산 종류에 따라 취득세, 재산세, 양도소득세, 임대소득세 등 다양한 세금이 부과됩니다.
특히 주택수 산정이나 주택 임대사업자 등록 여부에 따라 세금 부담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투자 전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여 세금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수익형 부동산을 선택할 때는 단순히 부동산의 종류나 수익률만 볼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임대 수요, 관리의 용이성, 현금 흐름의 안정성, 유동성, 그리고 세금 문제까지 중년의 현명한 안목으로 종합적인 분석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핵심 기준들을 바탕으로 나에게 맞는 최적의 수익형 부동산을 찾아낼 때 비로소 공실 걱정 없는 안정적인 노후 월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6부 중년의 노후 월세 투자, 개인의 상황과 장기적인 관점. 오피스텔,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 등 다양한 수익형 부동산을 비교해 보았지만 결국 정답은 하나가 아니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어떤 부동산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지는 개인의 재정 상황, 위험 감수 성향, 시간적 여유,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년의 노후 월세 투자는 단순히 돈을 버는 행위를 넘어 자신의 삶을 어떻게 꾸려나갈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첫째, 자신의 재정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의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 대출을 활용할 것인지, 대출을 한다면 이자 부담은 감당할 수 있는지 등을 현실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무리한 대출은 오히려 재정적인 불안감을 가중시킬 수 있으므로 자신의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은퇴 후에도 꾸준히 들어올 연금이나 다른 수입원이 있다면 이를 고려하여 수익형 부동산의 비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둘째, 위험 감수 성향을 파악해야 합니다. 높은 수익률은 일반적으로 높은 위험을 동반합니다. 다세대 주택처럼 관리 부담이 크거나 유동성이 낮은 부동산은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만 그만큼 스트레스나 손실 위험도 커질 수 있습니다. 반면 오피스텔처럼 관리가 용이하고 안정적인 부동산은 수익률이 다소 낮을 수 있습니다. 나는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스트레스에 얼마나 취약한지 등을 스스로 질문해보고 이에 맞는 투자 유형을 선택해야 합니다. 셋째, 시간적 여유와 관리 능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은퇴 후에도 활발하게 사회활동을 하거나 취미 생활을 즐기고 싶다면 부동산 관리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피스텔처럼 전문 관리업체에 위탁할 수 있는 부동산이 적합할 것입니다. 반면 부동산 관리에 직접 참여하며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은 의지가 있다면 다세대 주택처럼 손이 많이 가는 부동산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관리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수익형 부동산 투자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구축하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최소 5년에서 10년 이상을 내다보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해야 합니다. 꾸준한 월세 수입이 쌓여가는 과정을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볼 때 비로소 성공적인 노후 월세 투자를 이룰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전문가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